자, 송이 보이시죠? 와, 사장님 농사 진짜 잘 지으셨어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 김천 샤인머스캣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맛있는 샤인머스캣을 우리 민국님들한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샤인머스캣 상품 두 가지로 준비했어요. 2kg 그리고 4kg. 자, 이번에 가격까지 공개할게요. 삼수가 들어가 있고 2kg 19,900원에 무료 배송으로 저희가 지금 보내드립니다. 4kg 5수 34,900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34,900원에 무료 배송. 자, 송이 보이시죠? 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그냥 제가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먹는 건데 잠깐 제가 좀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요. 싱싱한 거 보세요. 아, 자, 이 맛있는 샤인머스캣을 우리 민국님들 집 문 앞까지 보내드립니다. 2kg 삼수 19,900원, 4kg 5수 34,900원에 무료 배송으로 편하게 집 앞에서 받아보세요. 아니, 단단해서 껍질이 질길 줄 알았는데 껍질이 그렇게 질기지가 않습니다. 딱 좋아요. 아래 연락처로 샤인이라고 문자 주시고 산지에서 그날 수확한 샤인머스캣을 다음날 집 앞에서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